2022년 8월 1일 오후 4시 41분입니다. 블록미디어의 JJ 기자입니다. 오늘 오후 방송은 뭐 특별한 이슈가 있는 건 아니고요. 우리나라 금융시장 전반적인 모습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월초이기 때문에 미국에서 나올 경제지표들 하나하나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달러원 환율이 다시 1300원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환율이 다시 조금 움직이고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 펀더멘탈이 약간 뭐 적색 신호까지는 아니고요. 조금 조심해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이 좀 올라간 것 같고, 주식시장도 올라갔어요. 그리고 미국에서 나오는 이제 ISM 제조업 지수 오늘 밤에 이제 발표되는 거, 요거 살펴보셔야 되겠고, 디지털 자산시장 쪽에서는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그 가격 비율, 이게 이제 계속 지켜지는지 요걸 계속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지금 현재 시장 움직임을 정리한 건데요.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올랐고 달러원 환율이 다시 1300원 올라간 게 조금 걸리긴 하는데, 어쨌든 주가는 상승 중인데 미국의 주가지수 선물들은 또 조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준은 9월 달까지는 특별한 그 금리 결정이 없으나 계속해서 연준 관계자들이 이제 경제 지표가 나올 때마다 연준이 어떻게 할 거다 이런 코멘트를 할 테니까 그런 영향을 좀 받을 수가 있는데, 지금 시장 분위기가 약간 조금 조정받자 뭐 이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7월 달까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주식시장도 그렇고 디지털 자산시장도 그렇고, 그래서 8월의 첫 번째 8월 첫날 거래는 아마 미국 시장도 조금 조정 쪽으로 가지 않나 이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관련된 경제 지표가 몇 개 나왔는데 그게 또 좀 좋지 않아요. 그래서 시장 분위기가 약간 조심하자 이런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나올 경제 지표들이 쭉 이렇게 뭐 주요한 그 지표들 또 기업 실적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에어비앤비하고 알리바바 이런 데가 이제 실적 발표를 해요. 에어비앤비는 이제 화요일 날 발표를 하게 돼 있는데, 오늘 나오는 이 미국의 ISM 제조업 지수가 좀 중요하죠. 왜냐하면 이제 현재 그 기업들이 생각하는 현재의 경기 상황이 어떠냐를 가장 실시간으로 가장 빨리 보여주는 게 ISM 제조업 지수이기 때문에요. 얘가 지금 이제 50 이상이냐가 50이 기준이니까, 그다음에 이제 고용과 관련된 거, 또 어떤 주문들, 과연 신규 주문이 있느냐, 뭐 이런 것들이 다 여기 나오기 때문에 이게 중요하죠. 그 다음에 화요일 날 나오는 이제 그 구직, 그러니까 구인 광고가 얼마나 있느냐 이런 것도 이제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 수요일에는 OPEC 플러스 미팅도 좀 있네요.
그리고 뭐 공장 주문 같은 게 수요일 날 있고 뭐 이러고, 그 다음에 이제 결정적으로 금요일 날 미국의 고용지표가 나온다는 거. 지금 이제 신규 일자리는 25만 개 늘어나는 걸로 돼 있는데 과연 어떻게 나오느냐, 이런 게 이제 중요한 경제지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미국 시장은 8월 첫날이고 해서 이런 경제지표들에 따라서 움직이게 될 거고, 이미 기업 실적에 중요한 것들은 다 지난주에 다 나왔거든요. 빅테크들도 다 실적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경제지표를 주시해서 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수출이 조금 둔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대중국 무역은 석 달 연속 적자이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14년 만에 처음으로 4개월 연속 적자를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경고등이 켜졌다 뭐 이런 건데, 우리나라가 수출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수출이 증가율이 낮아졌지 수출은 계속 되고 있고, 다만 에너지 가격이 워낙 올라가서 그 적자가 계속 나오는 게 문제인데, 걱정은 뭐냐면 하반기에 전 세계 경제가 좀 둔화 쪽으로 가니까 그렇다면 우리나라 수출이 하반기에 또 좀 어려워지는 거 아니야? 이제 이런 걱정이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환율은 다시 1304원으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환율이 올라가는 건 안 좋은 신호죠. 우리 경제 전체적으로는. 우리나라는 이제 수출을 중심으로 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이 수출 지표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요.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수출이 5월까지 따져보면은 일본보다도 수출을 많이 했다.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 이제 그 산업 구조가 비슷한데, 수출로만 따지면 우리가 일본보다 더 많은 수출을 하는 나라에 더 많은 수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다. 이런 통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도 지금 수출이 잘 안 되는 거죠, 상대적으로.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수출 금액으로 따지면은 5월까지는 일본을 거의 맞먹었어요. 수출 규모만 따지면 일본의 수출액의 94.5%니까 거의 일본하고 맞먹는 수출 대국이 된 거죠. 이게 뭐 호랑이 담배 먹던 시절 얘기지만 1980년대에는 우리나라 수출 규모가 일본의 13% 정도밖에 안 되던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 수출을 거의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수출을 많이 하는 나라가 됐죠. 우리는 수출이 잘 돼야 됩니다. 수출이 잘 돼야만 환율도 이렇게 안정이 되고, 국가에 필요한 뭐 경상수지 흑자나 이런 부분들도 계속 이어져야 우리나라 경제는 잘 굴러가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일부에서는 대기업 총수들 뭐 사면론도 나오고 뭐 이러는 건데, 죄를 졌으면 벌을 받는 게 당연하나, 죄값을 치렀다고 하면은 경제활동을 하기 위해서 총수들 풀어주는 건 전 뭐 일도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게 해서 더 열심히 하게 하면 되죠. 괜히 이상한 짓만 안 하면, 풀어줬더니 이상한 짓 하고 뭐 이러면 안 되지만, 그런 면에서 수출을 하고 있는 뭐 반도체나 자동차 또 이런 쪽에서는 정말 그 기업인들을 우대해 줄 필요도 있다고 봐요, 저는. 우리나라 이제 거시경제와 관련해서는 약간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으나 어쨌든 하반기에 약간 우려가 된다. 그래서 이제 환율이 걱정이 된다는 얘기를 이제 드렸고요. 중국도 오늘 경제지표가 나왔는데 중국의 제조업 PMI가 안 좋게 나왔습니다. 지금 중국은 제조업도 안 좋고 가장 걱정이 건설 부동산 쪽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중국의 은행들은 부동산과 관련된 부실이 뭐 이게 얼마입니까? 10억, 100억, 1000억, 3,500억 달러 정도 손실을 볼 수 있다. 뭐 이런 기사도 나오고 있어요. 근데 중국은 지금 인위적으로 경기 부양을 할 생각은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올 가을에 시진핑 주석이 이제 연임을 확정 짓고 자기 어떤 국가 지배 체제가 확립이 되기 전까지는 제로 코로나도 유지할 거고 특별히 부양책을 쓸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빨리 이 뜨거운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돼야 됩니다. 가을이 돼야만 여러 가지 좋은 일이 벌어집니다. 중국도 이제 그런 식으로 넘어가고 연준도 금리 결정을 하고 또 이더리움도 머지 업그레이드가 잘 되고 그러면 이제 분위기가 정말 좋아지겠죠. 그래서 중국의 경우에도 지금 나오는 경제 지표들은 썩 좋지 않다. 이 거시적으로는 약간 위태위태해 보인다. 이런 것들을 오늘 시장 가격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가격 그 비율인데요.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가격 비율이 지금 0.07 중반대인데 이게 안정적입니다. 여기서 더 올라갈 수도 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이 조금 조정을 받고 있더라도 이더리움 가격은 상대적으로 탄탄한 모습인 건데 전 좋다고 봅니다. 이게 일정 수준을 이렇게 0.07 중반대에서 꾸준히만 가주면은 시장이 어떤 시간을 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머지 업그레이드가 순조롭게 돼주고 그러면 찬바람 불 때쯤이면 또 한 번 랠리가 올 수도 있고 분위기를 좋게 만들 수 있어요. 여기서 이제 너무 그냥 그 한쪽으로 쏠림 현상만 나타나지 않으면 이런 분위기는 이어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더리움하고 비트코인의 비율을 꾸준히 조금 주시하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오후 방송 이렇게 간단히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특별한 뉴스들이 사실은 디지털 자산 시장 쪽에는 없었어요. 일단 뭐 8월 1일 미국 시장이 열리는 걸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니까요. 저희가 클래스 101하고 같이 만든 이 거시경제, 암호화폐, NFT, DeFi 이런 걸 공부할 수 있는 강좌 계속 관심 가져주십시오. 그리고 모멘터스한 뉴스도 8월 중에 저희가 무슨 행사를 하나 기획 중인데 그것도 이제 기획이 끝나면 공고를 해드릴게요.
오늘 8월 첫째 거래일, 뭐 미국 시장이 열리지 않은 상태여서 상대적으로 조용했는데 약간 비트코인은 좀 조정을 받고 있죠. 그래서 조금 있다가 미국 시장 열리면 나오는 ISM 제조업 지수 이거 지켜봐야 된다. 그리고 이더리움하고 비트코인의 가격 비율 지금까지는 아주 좋다. 이 비율이 크게 움직이지 않고 이런 상태로만 스테디하게 가주면 시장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저는 내일 오전 7시 40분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더웠는데 퇴근 잘 하시고요. 집에서 시원한 뭐 수박, 화채라도 드시면 어떨까 싶네요. 저는 내일 오전 7시 40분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JJ 기자였습니다.